학교폭력 피해 학생의 학부모가 아산교육지원청 학폭 담당 변호사의 공개 사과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피해 학생의 편에 서야 할 변호사가 오히려 이 차 피해를 줬다며 서면 사과할 때까지 무기한 일 인 시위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 일월 자녀가 학교폭력 피해를 입어 아산교육지원청 학교폭력대책심의위에 참석한 신아롱 씨. 자녀와 함께 대기 중 교육지원청 소속 학폭위 전담 변호사의 말에 상처를 입었습니다.
처음 하신 말이 저희 피해 학생 아이가 있는데 친모 아니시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물론 그걸 확인해야 되는 건 맞는데 예를 들면 사실혼이 아니시죠? 라고 이야기를 하던지 아니면 부모를 학부모를 따로 불러서 이야기하던지 이렇게 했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하거든요.
또한 가해자에 대한 조치가 어렵다는 말을 하는 등 조사 전부터 피해 학생과 학부모를 위축되게 만들고 녹음을 하지 않겠다는 입장에도 스마트폰을 제출하도록 강압적인 입장을 보였다며 인권 감수성이 없는 변호사가 학교폭력 전담 변호사를 맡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입장입니다.
어, 조사위를 들어가기도 전에 위축되게 만들었고 어, 그런 전반 배경, 어, 청소년에 대한 이해나 혹은 피해 학생이 그날 조사위를 가기 전에 느꼈을 심리적인 어, 상태 이런 거에 대한 고려 전혀 없으셨다고 생각하고.
현재 피해 학부모는 아산교육지원청에서 학폭위 전담 변호사의 공개 서면 사과를 요청하며 일 인 시위에 들어간 상태. 이에 해당 변호사는 친모가 아니냐고 물었던 것은 학폭위 참석자 확인 과정에서 법적 절차를 이행하기 위해 물었던 것이며 학부모의 민원에 대해 국회에 가서 이야기하라고 한 것은 현재 제도적인 한계를 설명하기 위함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피해 학생을 고려하지 못한 발언에 대해서는 구두로 사과했다며 스마트폰 제출 등에 대해서는 법적인 문제가 전혀 없기 때문에 따로 서면 사과할 계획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충남도교육청은 이와 관련해 재발 방지를 위한 대응 매뉴얼을 만들고 청소년 상담과 인권 감수성 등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겠다고 답했습니다. B tv news 김장섭입니다.